여러분들 2장을 시작을 이제 할 건데요. <laughs> 우리가 소프트웨어 개발에 대해서 계속 살펴보고 있죠. 그래서 2장에서는 그 소프트웨어 설계하는 방법들 중에 통합해서 구현하는 방법이 단위 모듈 구현, 그 다음에 그 테스트, 개발 지원 도구 사용법. 여러분들이 이제 사용하고 있는 그 이클립스나 뭐 비주얼 스튜디오 이런 거를 이제 포함해서 빌드 한다 그래, 빌드. 그러니까 실제적으로 소프트웨어 개발을 한 걸 가지고 사용자들이 사용할 수 있는 환경으로 이제 그런 것들도 이제 저기 많이 상용화된 버전도 있고 무료로 제공해주는 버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뭐 <laughs> 그런 내용을 좀 살펴보도록 하고, 먼저 이제 단위 모듈이라는 게 유닛 모듈인데요. 전체가 그 하나의 단위 모듈로 되어 있질 않고 몇 개의 이제 모듈별로 독립적으로 모듈을 이제 독립적으로 다 설계를 해서 물론 이제 모듈별로 다 테스트도 하죠. 그래서 그 단위 모듈이라고 얘기하는 거는 뭐냐면 영어로 이제 유닛 모듈인데요. 소프트웨어를 구체적으로 구현하고자 하는데 여러 가지의 동작 중 여러 가지 동작으로 이루어진다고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할 수가 있죠. 요 동작 다음에 그 다음 요 동작하고 그 다음에 요 동작, 다시 와서 요거하고 요거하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laughs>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를 동작하는 기능을 저희들이 이제 모듈, 단위 모듈이라고 하고, 그걸 잘 나눠야 되겠죠. 그래서 모듈의 결과를 가지고 또 그 다음 모듈의 입력으로 사용될 수도 있어요. 물론 이제 독립적으로 뭐 전혀 무관한 것도 있지만, 그렇기 때문에 이 모듈을 잘 나눠야지만 이 모듈에 수행된 결과를 그 다음 모듈로 넘겨줄 수 있는 이런 거를 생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능을 잘 나눠야 된다란 말하고 일맥상통을 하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기능을 잘 나눠야 된다. 모듈 설계를 잘 해야 된다라고 하는 부분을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시고, 그 다음에 어떤 사용자가 그 다른 모듈로 값을 전달받아서 시작되는 작은 프로그램을 또 모듈이라고 얘기도 합니다. <laughs> 두 개를 하나로 기능을 구현할 수도 있겠죠. 뭐 기능 하나가 모듈 하나가 되는 것도 있지만, 어떤 하나의 기능을 위해서 뭐 두 개, 세 개 모듈을 합해서 할 수도 있죠. 그래서 각각의 모듈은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뭐 명령문, 데이터 구조, 처리문, 뭐 순서 선택, 반복은 기본적인 거고, 객체지향적 설계로 이제 다 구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각각의 모듈은 독립적인 거고요.
그러니까 독립적으로 컴파일하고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오류나 이런 걸 다 확인을 해야 돼요. 디버깅하고. 수행된 결과가 다른 모듈에서 호출이 되기도 하고 추가되기도 하고. <laughs> 그래서 단위 모듈을 구현하는 방법은 요 세 가지예요. 세 가지 절차. 이 절차가 시험 문제에 좀 간혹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걸 반드시 이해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단위 모듈에 대한 기능 명세서, 그렇죠? A라는 기능은 뭐 1, 2, 3 모듈, 뭐 그리고 명세서를 다 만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각각의 모듈에 대해서 입력은 뭐고 출력은 뭐냐, 그 다음에 각각에 대해서 기능적인 알고리즘이 뭐냐, 그렇죠? 이것도 이제 여러 가지 요소별로 구분해서 그 알고리즘을 구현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단위 기능 명세서라는 거는 뭐냐면 <laughs> 그 설계 지침인데요. 단위 기능을 이제 뭐 기능을 이제 이렇게 몇 개 기능으로 나눠서 각각의 기능을 모듈로 할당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기능도 추상화 작업이 필요합니다. 생각을 해봐야 되죠. 사용자가 요구하는 요구사항을 구체적으로 개발하기 위해서 어떠한 기능들이 좀 있어야 될까? 이런 거를 좀 생각을 좀 하셔야 된다는 거고. 그래서 대형 시스템을 구현하는 게 목표긴 하지만 각각을 좀 단위 기능별로 좀 분할을 좀 해야 된다는 거고, 계층적으로 나눴으면 더 좋고요. 그렇죠? 그 다음에 독립적인 운영과 다른 모듈에 영향을 두지 않도록 가능한 한 정보 은닉의 원리를 좀, 우리 그 <laughs> encapsulation이라고 그랬죠. 저 그 정보 information hiding. 그래서 각각의 모듈별로 그 원리를 고려를 해서 해야 된다. 두 번째는 입출력 기능 구현인데요. 그 어떠한 기능 명세서에서 상에서 어떠한 입력을 받고 어떠한 출력을 해야 되느냐. 그 안에 이제 그 데이터 플러스 알고리즘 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요 각각의 알고리즘에 대해서는 이제 여기서 또 구분해서 또 구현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서 모듈별로 독립적인 것보다 대부분 다 연동이 되고 통신을 해요. 그래서 사용자 인터페이스인 뭐 command line을 쓸 거냐, GUI 쓸 거냐에 따라서 연동을 또 고려를 해야 되겠죠. 입출력이. 또는 오픈소스 API 같은 것도 사용을 해서 입출력을 구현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알고리즘은 그 안에서 하는 기능인데요. 기능들을 구현을 해서 이렇게 그 다섯 가지 모듈로 이렇게 구분해서 알고리즘을 구현을 해요. 구체적으로 보면 이제 이건 네트워크에서 구성되는 장비 쪽이고, 이건 하드웨어 장치에 대한 거고, 파일과 관련된, 그죠? 컴퓨터 내부에서 파일 구조를 가지고 파일을 이제 가져와서 데이터나 알고리즘에 접근하는 방법. 그죠? 메모리는 이제 그 가상 메모리나 아니면 진짜 램이나 이런 데서 매핑하고 해제하는 방법에 대한 알고리즘. 이거는 이제 프로세스들 사이의 통신 기능을 구현하는 거죠.
프로세스는 하나의 프로세스 안에서 다른 프로세스 생성하는 방법을 구현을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알고리즘 구현하는 방법은 요 각각의 모듈에 따라서 요 방법을 적용을 하시면 된다. 뭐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저 단위 모듈에 대한 그 문제죠. 단위 모듈에 대한 그 설명입니다. 여러 가지 동작 중에 한 가지 동작을 수행하는 작은 기능. 그렇죠? 두 번째는 단위 모듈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인데, 단위 모듈은 독립적으로 컴파일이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이게 이제 불가능하지가 않죠. 통합해서 하는 건 아니에요. <laughs> 그래서 모듈별로 컴파일하고 에러를 잡고 디버깅을 하고 문제가 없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다음에 그 단위 모듈의 구현 과정에서 모듈과 모듈 설명 옳지 않은 것은 틀린 것은 이런 얘기죠. 이거는 이제 메모리에 대한 얘기잖아요. 그 아까 말씀드렸지만 메모리와 파일 모듈, 파일은 데이터 구조 영역에 접근하는 거고 메모리는 가상 메모리, 그렇죠? 그래서 이게 잘못됐죠. 이거 이제 메모리에 대한 얘기니까. 그 다음에 그 단위 모듈로 만든 거를 테스트를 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모듈로 만든 걸 컴파일하고 그거를 그 안에서 입력하고 그 알고리즘 구현을 해서 나오는 결과값이 원래 생각했던 잘 나왔느냐 확인을 해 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런 걸 우리가 단위 모듈 <laughs> 테스트 앞에서 만들어 놓은 세 가지 과정을 거쳐서 만들어 놓은 요 테스트를 한다는 겁니다. 전체 테스트 하기 전에 이걸 이제 유닛 테스트라고도 하고요. 그 다음에 미리 정해져 있는 거, 정해져 있지 않은 거죠. white box, black box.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할지 사전에 다 정의를 해야 되겠죠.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어야 돼요. 어떠한 상황에 대해서 테스트를 할 건지. 그래서 이제 요게 장점이 뭐냐면, 전체적인 걸 통합한 이후에 테스트하게 되면 이게 문제가 어디에서 발생했는지 무수히 많은 모듈들 중에 찾아내기가 쉽지가 않죠. 그래서 그 단위 모듈 테스트 나눠서 단위 모듈을 만든 거를 테스트를 하게 되면 에러를 빨리 잡고 수정할 수가 있어요. 그런 얘기죠. 그래서 전체적인 거는 이제 나중에 잡아내야 되는 거죠. 그렇죠? 단위 모듈 테스트가 이제 잘 되더라도 전체적으로 에러가 나올 수도 있어요. 이런 경우도 하나하나 또 살펴봐야 돼요. 그래서 그 케이스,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어라고 하는 게 어떠한 입력값을 넣을 거냐, 어떠한 조건을 넣을 거냐, 뭐 어떠한 값이 결과가 나올 거라고 예측이 되느냐, 이런 거는 사전에 다 해놔야 돼요. 그렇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문서로 해놔야 된다는 거고, 명세서라고 하는 거 specification에도 명세서는 문서라고 생각하면 돼요. 테스트 케이스 문서.
그래서 이쪽 입력 데이터, 조건, 예상 결과를 포함하고 있는 게 테스트 케이스다. 그렇죠? 그래서 아예 요 그 표준, 국제 표준인데요. 이게 이건 미국이고 이건 ISO, 여러분 OSI layer 만든 이것도 미국이죠. 아예 요런 내용이 좀 들어가야 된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어요. 소프트웨어 테스트를 하기 전에 단위 테스트를 위해서는 식별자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고요. 테스트 항목이 있어야 된다는 거고, 입력과 출력 있어야 되고, 환경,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 환경 테스트하기 위해서 뭐 그런 게 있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그 다음에 어떤 절차, 어떤 절차로 해라. 그 다음에 이 테스트 케이스와 테스트 케이스 사이에 뭐 관련성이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좀 많이 나와요. 아닌 것은 또는 뭐 설명으로 다 틀린 것은. 그래서 그거를 여러분들이 좀 확인을 좀, 요 내용하고 요 ISO의 테스트 케이스 구성 요소가 무엇인지를 알으셔야 되고, 그 내용도 좀 파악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테스트 케이스를 만들고 어떤 순서로 하느냐, 이제 5단계죠. <laughs> 그 테스트를 내가 왜 하는지 목표를 하고 계획을 수립하고 계획대로 잘 되는지 확인하고 분석하고 설계하고, 그렇죠? 테스트 시나리오 만들고 테스트 케이스 만들고, 그렇죠? 그 다음에 구현하고 실현하고, 그렇죠? 그래서 테스트 케이스를 조합해서 테스트 procedure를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모듈의 환경에 적합한 단위 테스트 도구를 이용해서 테스트를 또 수행을 좀 하셔야 돼요. 그렇죠? 그 다음에 평가 잘했나? 그렇죠? 기록을 하고 문서로 남겨야 되는 거죠. 그렇죠? 나중에 또 테스트를 위한 참고 자료로 쓰기 위해서 어떻게 수행했고 어떻게 수행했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다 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반드시 문서화 작업을 해서 그 확인을 이제 하는 그런 작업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죠? 단위 모듈 테스트의 테스트 케이스에 대한 설명으로 그 가장 거리가 먼 것은, 그렇죠? 테스트 케이스는 그 직관적 테스트를 그 하게 됐을 때 발생하는 그 문제점, 뭐를 나 뭐 이게 직관적 테스트 하게 되는 것보다, 그러니까 이 테스트 케이스를 이용하지 않고 하는 테스트보다 <laughs> 그 인력과 시간의 낭비를 줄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4번은 좀 그 설명이 좀 바람직하지가 않죠.
적절히 수행하는 게 아니라 완벽하게 어떠한 테스트를 할 건지를 사전에 명확하게 해야 돼요. 그래서 그 말씀드렸다시피 이 테스트 케이스라고 하는 게 그 어떠한 그 단위 모듈에 대해서 어떤 테스트를 어떤 절차로 이러한 방법을 포함을 해서 그 수행을 하고 실행 결과가 뭐가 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까지, 그렇죠? 진행을 해 놔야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문제가 나온 거죠. 테스트 구성 요소에 해당되지 않는 것은, 그래서 요걸 반드시 외우셔야 돼요. 그렇죠? <laughs> 그래서 그게 해당되지 않는 게 아마 요 expected result value 요건 없죠. 입력 출력, 그다음에 테스트 아이템이라고 얘기하는 게 요 어떤 테스트 대상, 모듈, 기능, 그렇죠? 그 다음에 요 문제는 그 어떤 단계에 대한 설명이죠. 단계에서 구현 실행 단계를 얘기합니다. 그 구현 실행 단계에서는 테스트 케이스를 조합해서 테스트 procedure에 명세를 해야 되고 테스트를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요 각각에 대해서도 좀 그 요 테스트 5단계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셔야 되고, 요게 이제 요즘 이제 상용화되고 있는 테스트 도구들이 또 있습니다. 오픈 소스로. 그래서 요 구현 실행 단계에서는 테스트 케이스를 이제 만든 걸 조합을 좀 해야 되고, procedure의 명세화하고 준비를 단계를 거쳐서 실제적으로 수행을 하는 것까지, 그거를 이제 저희들이 구현 실행 단계에서 한다. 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그 어쨌든 단위 테스트도 하고, 그다음 알고리즘도 구현하고, 그다음에 뭐 테스트 단위 모듈 테스트도 하고, 그다음에 이제 개발 지원 도구가 있는데요. 요거를 이제 IDE, IDE라는 약어를 써요. Integrated Development 환경, 그죠? Environment. 그래서 뭐 편집기, 컴파일러, 디버거, 그다음에 기타 협업 도구들이 많아요. 서로 협동하면서 만드는 도구들이. 그 중에 이제 그 대표적으로 보면 이제 그 우리 여러분들이 자바 시간에 배웠던 이클립스, 그 다음에 C나 C++ 이제 Visual Studio, 애플에서 하고 있는 요 C, Objective C 뭐 이런 거를 할 수 있는 코드, Xcode, 그 다음에 안드로이드 있죠? 안드로이드 작업용 스튜디오, 그 다음에 그 크로스 플랫폼 환경에서 쓰고 있는 JetBrains에서 만든 건데요. IDEA라는 거. 그렇죠? 이런 것들을 통합 개발 도구라고 해서 큰 범위 내에서 IDE, IDE라는 말을 좀 많이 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클립스를 설치를 안 하게 되면 그걸 컴파일하고 수행하고 이게 상당히 복잡해요. 그렇죠? 그 command line interface를 써야 되는데 이클립스로 하게 되면 GUI 형태로 돼 있잖아요. 그래픽하게. 그래서 이제 편한 거죠. 수행하고.
그래서 <laughs> 이런 걸 이제 여러분들 잘 사용할 줄 알아야 되는 거고, 보통은 이제 뭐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오류가 발생한 것도 시각적으로 하기 때문에 요 수정이 용이하고, 서비스와 외부의 서비스랑 연동이 잘 된다는 거죠. 그렇죠? 정보 공유가 편하다는 거고. 그래서 그 개발사도 많고요. 그 다음에 그 요 플랫폼이 이제 그 뭐 이거 같은 경우 안드로이드 핸드폰에서 되는 거고, 요거는 여러 개의 플랫폼을 혼합해서 쓴다는 거고, 요거는 Win32 뭐 윈도우 버전에서 쓴다는 거고. 그래서 뭐 비주얼 스튜디오에서는 이런 것들이 이제 그 언어로 개발된 프로그래밍 그 소스 코드 언어로 개발된 거를 컴파일하고 수행할 수가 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laughs> 안드로이드는 자바나 C, C++ 이런 거를 이제 지원하고 나머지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build라는 말을 여러분들 알으셔야 돼요. 소스 코드 파일들을 컴퓨터에서 실행할 수 있는 제품 소프트웨어로 변환하는 과정 또는 결과물. Build해라, build해라는 말. Build라는 말이 뭐 만들다, 구성하다, 뭐 이런 뜻이잖아요. 그래서 그 소프트웨어로 변환하는 과정에서 전처리, 컴파일 작업들을 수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 특히 이제 요 Gradle이라는 거 있잖아요. 요건 이제 안드로이드 스튜디오에서 공식적으로 build 도구로 사용되고 있는 소프트웨어예요. Gradle. 그러니까 이제 앞에서 만든 그 build를 통해서 만든 거를 실제적으로 그 사용자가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거죠. 요거는 이제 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도커라는 사람이 공동 개발을 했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 그래서 build 도구로 체크를 한 거고, Maven이라 해서 Maven, 요거는 이제 뭐 아파치, 이거 둘 다는 아파치 재단에서, 요즘 아파치 재단에서 개발한 소프트웨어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Build 도구로. 그래서 이제 build 도구뿐만 아니라 이제 IDE라고 해서 이런 그 대표적인 통합 개발 환경과 build 도구와 를 써서 이제 소프트웨어를 통합적으로 개발을 하는데, 그 외에도 이러한 그 협업 도구들이 있어요. 혼자 소프트웨어 개발하는 게 많지가 않잖아요. 여러 명이 같이 하게끔 그 서로 공동 작업 환경을 제공해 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것들을 저희들이 이제 groupware라고 얘기도 하는데, groupware라는 게 이제 그룹이라는 말이 GROUP인데, 이거죠. GROUP. 그죠? 그룹 말 그대로 그 그룹을 이루어서 개발해서 만든 소프트웨어다. 그죠? 그래서 여러 작업 환경에서 원활히 프로젝트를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도구라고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면 되고, 실제 협업 도구들이 상당히 많아요. 일정 관리, 업무 흐름 관리, 정보 공유, 커뮤니케이션, 웹 기반, 뭐 스마트폰, 다양한 플랫폼에 사용할 수 있도록 하고. 그래서 이제 요게 이제 뭐 다양하게 있는데 사용하지 않거나 사용할 마음이 없으면 이게 방해적인 요소로 작용하기도 해요. 그래서 꼭 필요한 협업 도구를 같이 써야 되고, 결국은 통합 개발하기 위해서 요 도구, 그 다음에 빌드 도구, 그 다음에 협업 도구가 필요하다라는 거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해 주시기를 바라겠고, 이걸 다시 이렇게 나눴어요. 뭐 그 협업 도구가 일정 관리, 프로젝트 일정 관리, 정보 공유, 커뮤니케이션, 디자인 관련된 그 협업 도구, 기타 뭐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GitHub라는 게 요즘 많이 쓰고 있죠. 오픈 소스 코드로. 그다음에 뭐 이런 것들 요즘 쓰고 있는 디자인 관련된 거고, 정보 공유는 뭐 이런 것들도 있어요. 그죠? 그 다음에 요 프로젝트 일정 관리, 구글 캘린더도 다 여기에 해당이 되죠. 이런 것들 이제 뭐 무료로 쓸 수 있는 것들이고, 보통은 뭐 기업에서나 뭐 소프트웨어 개발사에 가면 자체적인 솔루션들이 또 있어요. 자기네들이 개발해서 쓰고 있는. 그래서 협업할 수 있는 그 환경들이 잘 돼 있고, groupware로 다 기업마다 서로 다른 그 필요한 기능들이 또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커스터마이징이라고 그래요. 커스터마이징. 그래서 필요한 것들을 자기네 회사에 맞게끔 서로 방해가 되면 안 되잖아요. 일하는데 협업하다가 협업도구 사용하다가 시간 다 가버리고 개발을 못하게 되면 또 문제가 발생하기 때문에 요거는 반드시 그 소프트웨어 개발에서 필요한, 그죠? 그 용도로 쓸 수 있게끔 협업 도구가 그렇게 좀 활용이 되기를 바라는 차원에서 꼭 필요한 것만 쓰고 있어요. 대부분의 기업에서도 그렇고 다른 데서도 마찬가지고. 자, 요 이제 편집기, 컴파일러, 디버거 등 개발에 필요한 다양한 툴을 하나의 인터페이스로 통합해서 제공하는 소프트웨어. 이게 이제 통합 개발 환경이죠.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 또는 서비스를 얘기하고, 코드를 자동으로 생성해 주기도 해요. 어떤 거는 GUI 인터페이스로 가지고 대표적으로 UML 가지고 코드를 자동으로 만들어 주죠. 컴파일까지 해주고, 그 밖에 뭐 여러 가지 기능들도 추가적으로 다운로드해서 쓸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빌드 도구에 대한 설명으로 적합하지 않은 것은, 그죠? <laughs> 다양한 기능들을 제공해주고 있는 거 맞죠? 다운받아 쓸 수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통합 개발 환경 도구들이고요.
그 다음에 가장 적합한 것은 요거네요. 그렇죠? 요 빌드 도구에 대한 설명들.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뭐 그 어떤 그 기능들을 얘기하는 것 같고, 요거에 대한 정의는 요거죠. 실제 그 소스 코드 파일들을 모아서 실행할 수 있는 파일로 하나로 만들어주는 빌드 도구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빌드 도구들이 이제 이런 것들이 있다. 요거는 이제 통합 개발 환경 도구고, 뭐 잘못 얘기한 것 같죠? 그렇죠? 4번이죠. 안드로이드 스튜디오는 Gradle이라고 그랬죠, 아까? Gradle. Groovy라는 플랫폼을 또 이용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통합개발 환경에 대한 설명이죠. IDE. 그렇죠? 여러 사용자가 하나의 프로젝트를 위해서 서로 다른 작업 환경에서 원활히 작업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소프트웨어. 그걸 이제 IDE라고 얘기해요. 협업 도구에 대한 설명으로 거리가 먼 것은, 그 협업은 서로 협업하는 거고 라이브러리를 이용하는 건 아니죠, 이거. 그렇죠? 그 다음에 이거 구성원들 간, 그 다음에 이런 것들 형태로 학습지 충분히 하지 않을 때도 도움을 주면서 서로 공동의 개발을 할 수 있게끔 해주는 그러한 도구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통합개발 환경은 여러분들이 이제 아시다시피 많이 썼던 거고, 그 외에 여러분들이 이제 빌드라든지 협업 도구들을 회사 가면 다 쓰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안드로이드 같은 경우는 사용자 그 환경에 맞게끔 이런 소프트웨어들이 다 제공을 하기 때문에 빌드할 때 요 Gradle을 이용을 해서 여러 개의 그 소프트웨어 단위 기능들을 합쳐서 모듈들을 하나의 통합된 개발 형태로 만들도록 지원을 다 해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는 말씀드렸다시피 회사마다 자체적인 groupware들을 다 가지고 있고 자체적인 솔루션들이 다 있죠. 그래서 뭐 서로 협업하면서 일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일정 관리를 같이 좀 하고, 정보 공유도 하고, 파일 공유도 좀 하고, 디자인과 관련된 작업도 같이 좀 하고, 기타 여러 가지 그 소스 코드를 이제 할 수 있는 에버노트라는 것도 지금 상당히 많이 쓰고 있어요. 이것도 이제 클라우드 기반의 그 아이디어를 서로 공유할 수 있는 <laughs> 서비스로 많이 좀 하고 있고, 이걸 다 API 형태로 제공해 주는 것도 많이 좀 있습니다. 여러분 1교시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